아름답게 돌덩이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원 주목!
이 앞에다가 레고 뿌려놔야겠어.
천하를 위해 준비를 해라!
레고.
대의를 위해 장병 주목!
레고를 뿌려놓읍시다.
쳐라!
레고를 뿌려라.
저들을 심판하라!
레고 뿌리기. 적들이 뛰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모두 주목! 뛰어!
대열을 갖춰라!
모욕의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준비들 해라!
아, 진짜 마대랑 안 해.
서둘러라!
아, 진영을 바꾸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로봇 변신 막 이래. <laughs> 진영 로봇 변신. 아, 이,
전투 태세!
아, 기병 발목 꼈어 지금.
모두 주목!
큰일났다.
진영 변경!
진영 변경.
대기 중! 단결하라!
더 빨리!
아, 기병 개쫄리네.
각오를 다져라!
아, 지금 기병 발목 꼈어요.
준비 완료! 각오를 다져라! 준비들 해라! 상병대 주목! 준비! 더 빨리 가라!
오케이, 하나만 뜁시다.
예상보다 형편없구나!
하나만 뜁시다.
이제 네 놈이 맞이할 것은 죽음뿐이다!
요 사이로 뛰어나와가지고 홍방을 좀 봅시다.
적들이 도망친다! 겁쟁이들! 준비!
아, 튀어.
더 빠르게! 가자!
튀어, 튀어.
뛰어! 빨리 빨리!
지금 여기 얘들이 지금 들어올 틈이 없어가지고 어버버 대고 있는 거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하나라도 빠지면 애들이 우르르 들어올 겁니다. 지금 기병들이 애 들어올 틈이 없어요, 지금 진영상. 고 좋아.
적들이 도망친다! 더 빨리!
자, 일때 우리 보병 올라오고, 아, 장군 올라오고,
기마병 주목!
우리 흉노 옵시다.
신속히 전진하라!
가자! 눈 올 때가 배경이 제일 좋죠?
이 같으니!
자비를 보이지 마라! 약해 빠졌구나.
오케이.
죽여라! 장병대 전투 준비! 어서 움직여!
전원 주목!
야, 약간 눈 올 때 명암이나 이 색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전투 장면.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승리가 코앞이다!
오케이. 뭐 쉽게 이겼습니다.